Just Want ten Minutes 고전 읽기 레프 톨스토이의 바보 이반 두 번째 시간 낭독하겠습니다. 그날 밤 따라스를 괴롭히던 작은 악귀가 약속대로 친구들을 도와 바보 이반을 괴롭힐 작정으로 도착했다. 밭에 와서 친구들을 찾고 또 찾았지만 보이지 않았고 오직 구멍만 보일 뿐이었다. 초원에 나가 소택지에서 꼬리를 발견하고 호밀이 베어진 밭에서는 다른 구멍을 발견했다. 친구들에게 나쁜 일이 생긴 모양이로군. 대신해서 바보를 손봐주어야겠다. 작은 악귀는 이렇게 생각하고 이반을 찾으러 다녔다. 이반은 밭을 떠나 숲에서 나무를 베고 있었다. 형제들이 함께 살기 비좁으니 나무를 베어 새 집을 지으라고 바보에게 일렀던 것이다. 작은 악귀는 숲으로 달려가 굵은 나뭇가지 속에 숨어 이반이 나무를 벌, 벌목하는 걸 방해하기 시작했다. 이반은 나무가 빈 터에 쓰러지게끔 밑동을 제대로 쳤지만 나무가 엉뚱한 방향으로 쓰러지면서 나뭇가지에 걸리, 걸리는 것이었다. 이반은 지렛대를 만들어 나무를 굴려 가까스로 빈 터에 쓰러지게 했다. 이반은 다른 나무에 도끼질을 시작했는데 열 그루를 채 베지도 못하고 벌써 밤이 되었다. 이반은 지칠 대로 지쳤다. 마치 숲에 안개가 낀 듯 그에게서 증기가 피어올랐지만 이반은 여전히 일을 그만두지 않았다. 그는 계속 도끼질을 했고 등이 꺾이면서 더 이상 힘을 낼 수 없자 도끼를 꽂고 잠시 쉬려고 앉았다. 작은 악귀는 이반이 잠잠해진 것을 보며 기뻐했다. 그럼 그렇지. 힘이 빠져 때려치웠구나. 나도 이제 좀 쉬자. 그는 나뭇가지 위에 앉아 기뻐했다. 그런데 이반이 일어나 도끼를 빼더니 다른 방향으로 팔을 크게 휘두르는 것이었다.
그러자 금방 나무가 갈라지면서 꽝 넘어졌다. 작은 악귀는 미처 피하지도 발을 빼지도 못했다. 나뭇가지가 꺾이면서 악귀의 팔이 가지에 끼고 말았다. 이반은 나무를 손질하다가 다시 나타난 악귀를 보고 깜짝 놀랐다. 어이구, 너구나. 정말 추잡하군. 또 여기 있는 거냐? 나는 다른 악귀야. 네 형 따라스 옆에 있던 악귀. 네가 어떤 악귀든 너도 똑같이 당해야지. 이반은 도끼를 휘둘러 도끼 등으로 그를 때려 죽이려고 했다. 작은 악귀가 애걸했다. 나를 치지 마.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게. 무슨 일을 할 수 있는데? 나는 네가 원하는 만큼 돈을 만들 수 있어. 그렇다면 한번 해봐. 작은 악귀가 그에게 가르쳐 주었다. 이 참나무에서 나뭇잎을 가져다가 손으로 문질러봐. 땅으로 금이 떨어질 거야. 이반이 나뭇잎을 가져다가 문지르니 금이 떨어졌다. 사람들과 소풍 가서 놀 때 이거 좋겠네. 이제 놓아줘. 작은 악귀가 말했다. 그렇게 하지 뭐. 이반은 지렛대를 가져와 작은 악귀를 놓아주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그가 하나님을 언급하자 작은 악귀는 돌이 물속으로 떨어지듯 땅으로 꺼져 구멍만 덩그러니 남게 되었다. 형제들은 집을 짓고 따로 살았다. 밭에서 수확을 끝낸 이반은 맥주를 빚어 형제들을 잔치상 앞으로 불렀다. 형제들은 이반의 초대에 응하지 않았다. 우리는 농사꾼의 잔치를 본 적이 없어. 그들이 말했다. 이반은 농사꾼과 아낙들을 불러 대접하고 자기도 술을 마시고는 취해서 거리로 나갔다. 이반은 함께 모여 원무를 추는 이들에게 다가가 아낙들에게 자신을 칭찬해달라고 했다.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이 살면서 한 번도 보지 못한 것을 내가 보여줄게요. 아낙들이 웃음을 터뜨리고는 그를 치켜 세우기 시작했다. 이반을 칭찬한 후에 그들이 말했다. 자, 이제 보여줘봐.
이제 가져올게. 그는 씨 뿌리, 씨 뿌리기용 광주리를 집어 숲으로 달려갔다. 아낙들이 웃어 제꼈다. 저 바보 좀 보소! 그러고는 그에 대해 잊어버렸다. 그런데 이반이 다시 돌아오는데 뭔가가 가득 담긴 광주리를 끌고 오는 것이었다. 나누어 줄까? 나눠줘! 이반이 금 한 줌을 집어서 아낙들에게 던져주었다. 맙소사! 아낙들은 금을 주우려고 달려들었다. 농부들은 펄쩍 뛰며 서로 금을 낚아채고 빼앗았다. 노파 하나는 거의 죽을 정도로 사람들에게 밟히고 말았다. 이반은 웃고만 있었다. 아이, 여러분 바보야. 그가 말했다. 어째서 할머니를 밟은 거예요? 좀 쉬엄쉬엄 하세요. 그럼 더 줄 테니까. 이반이 금을 더 힘껏 던졌다. 사람들은 모여들었고 그는 광주리를 다 비웠다. 사람들이 더 요청했다. 이게 다예요. 다음에 또 드릴게요. 자, 이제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세요. 아낙들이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 노래는 별로네요. 아이, 그럼 어떤 노래를 더 좋아하는 거야? 그들이 물었다. 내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는 곡식 창고로 가서 곡식 단을 빼내 나달을 털더니 똑바로 세워 탁탁 두들, 두들겼다. 내 종이 명하니 이제 너희는 단이 아니라 지푸라기다. 지푸라기 수만큼 병사가 되어라. 곡식단이 벌떡 일어서더니 병사들이 되어 북을 치고 나팔을 불었다. 이반은 병사들에게 노래를 연주하라고 명한 뒤 그들과 함께 거리로 나갔다. 사람들은 어리둥절해했다. 병사들이 잠시 노래를 연주한 후 이반은 그들을 곡식 창고로 데려갔다. 아무도 자기를 따라오지 말라고 명하고는 병사를 다시 곡식단으로 만든 후 낯가리에 던졌다. 그는 집에 돌아와 짐승 우리에 누워 잠이 들었다. 큰 형 세묜이 이 일을 알게 된 후 아침에 이반을 찾아왔다. 문 열어다오. 병사를 어디서 데려와서 어디로 데려간 거냐? 뭐에 쓰려고? 그가 물었다. 뭐에 쓰다니? 병사들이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 왕국을 얻을 수도 있다고. 이반은 깜짝 놀랐다. 그래? 왜 진즉에 이야기하지 않았어? 형이 원하는 만큼 만들어줄게. 다행히 동생과 함께 탈곡을 많이 해놓았어.
이반은 형을 곡식 창고에 데려가 말했다. 봐, 내가 병사를 만들 테니 병사들을 데려가. 그렇지 않고 저들을 여기서 먹이면 마을 전체 식량이 하루 만에 동날 거야. 군인 세무은 병사들을 데려가겠다고 약속했고 이반은 병사를 만들기 시작했다. 탈곡장에서 곡식단을 탁탁 터니 중, 중대 하나가 만들어졌고 다른 곡식단을 치니 또 중대 하나가 나왔다. 이반은 들판 전체를 가득 메울 정도로 많은 병사를 만들어냈다. 어때? 이 정도면 되겠어? 세무이 기뻐하며 말했다. 됐다. 고맙다, 이반. 알았어요. 더 필요하면 또 와. 내가 또 만들어줄게. 요즘은 지푸라기가 많거든. 군인, 군인 세무은 병사들에게 명령을 내려 그들을 모아 싸우러 나갔다. 세무이 떠나자마자 배불뚝이 따라스가 왔다. 그 역시 어제 이야기를 듣고 동생에게 부탁하기 시작했다. 어디서 금화들이 났는지 말해봐. 나한테 그렇게 자유롭게 쓸 수 있는 돈이 있다면 온 세상 돈을 다 끌어모을 수 있을 텐데. 맙소사, 진즉 나한테 말하지 그랬어. 형이 원하는 만큼 떨어줄게. 형이 기뻐했다. 바구니 세 개만 갖다 줘. 그러지 뭐. 숲에 가자. 말에 수레를 매지 않으면 옮길 수 없을 거야. 그들은 숲으로 갔다. 이반은 참나무에서 나뭇잎을 문지르기 시작했다. 거대한 금화가 쏟아져 내렸다. 이 정도면 되겠어? 따라스는 기뻐했다. 당분간은 괜찮겠어. 고맙다, 이반. 다행이다. 더, 더 필요하면 와. 내가 또 문질러 만들게. 나뭇잎이 아직 많이 남아있으니까. 배불뚝이 따라스는 짐수레를 가득 채워 장사를 하러 갔다. 두 형제가 그렇게 떠났다. 세무은 전쟁을 시작했고 따라스는 장사를 시작했다. 군인 세무은 나라를 정복했고 배불뚝이 따라스는 큰 돈을 벌었다. 형제들은 함께 모여 세무은 병사들이 어디서 났는지, 따라스는 돈이 어디서 났는지 서로에게 털어놓았다. 군인 세무은 형제에게 말했다. 나는 왕국을 정복했고 잘 살아. 다만 병사들을 먹일 돈이 조금 모자라는구나. 배불뚝이 따라스가 말했다. 돈을 산더미처럼 벌었는데 딱 한 가지 슬픈 건 돈을 지킬 사람이 없다는 거야.
동생 이반에게 가자. 이반에게 병사를 만들라고 할게. 그래서 네 돈을 지키게 병사들을 줄게. 너는 병사들을 먹일 수 있게 돈을 문질러 만들라고 해. 그들은 이반에게로 왔다. 먼저 세미온이 말했다. 동생아, 내 병사로는 부족하구나. 병사를 더 만들어다오. 벽갈이 두 단만이라도 병사로 만들어다오. 하지만 이반은 머리를 흔들었다. 아니, 더 이상 형한테 병사를 만들어주지 않을 거야. 아니, 왜? 약속했잖아. 약속했지. 그래도 더 이상은 만들지 않을 거야. 바보! 어째서 그런 거야? 형의 병사들이 사람들을 죽였잖아. 내가 얼마 전에 길 옆에서 밭을 갈고 있는데 그 길로 아낙이 관을 끌고 가면서 통곡을 하는 거야. 내가 물었지. 누가 죽었어? 아낙 말이 전쟁에서 세면의 병사들이 남편을 죽였어 라고 하는 거야. 나는 병사들이 노래만 부른다고 생각했는데 사람을 죽인 거야. 더 이상은 만들어주지 않을 거야. 그렇게 고집을 피우면서 그는 더 이상 병사를 만들지 않았다. 배불뚝이 따라스도 바보 이반에게 금화를 더 만들어달라고 부탁했다. 하지만 이번에도 이반은 머리를 흔들었다. 아니, 더 이상은 이파리를 문지르지 않을 거야. 왜? 약속했잖아! 약속했지. 그래도 더 이상은 안 할 거야. 이 바보야! 어째서 그런 거야? 형의 금화가 미하일로브나에게서 암소를 뺏어갔으니까. 야, 그게 무슨 말이냐? 미하일로브나에게는 젖소 한 마리가 있어서 아이들이 우유를 먹을 수 있었어. 근데 얼마 전에 그 아이들이 내게 와서 우유를 달라고 하는 거야. 내가 물었지. 너희 젖소는 어디 있는데? 했더니 아이들 말이 배불뚝이 따라스의 관리인이 와서 엄마에게 금화 세 개를 주었고 엄마는 그 사람에게 암소를 주었어. 그래서 우리는 지금 먹을 우유가 없어. 그러는 거야. 나는 형이 금화를 갖고 놀고 싶어서 그런 줄 알았는데 형은 아이들한테서 젖소를 뺏어갔어. 더 이상 만들어주지 않을 거야.
바보는 고집을 피우며 더 이상 그 말을 만들지 않았다. 그래서 형제들은 빈손으로 떠나야 했다. 형제들은 떠나면서 서로 어떻게 어려움을 벗어나게 도울지 의논하기 시작했다. 세면이 말했다. 이렇게 하자. 너는 나한테 병사를 먹일 돈을 줘. 나는 네게 돈을 지킬 수 있게 병사와 왕국의 절반을 줄게. 따라스도 동의했다. 형제들은 절반씩 나눠 가졌고 둘 다 황제가 되고 부자가 되었다. 이반은 집에 살면서 부모를 봉양하고 농아인 누이 동생과 함께 들판에서 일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이반의 마당에 사는 늙은 개가 병이 들어 피부에 옴이 나 거의 죽게 되었다. 이반은 그 개가 불쌍해서 여동생, 여동생에게서 빵을 얻어 모자에 넣고는 개에게 가져가 던져주었다. 그런데 모자에 난 구멍으로 빵과 함께 가는 뿌리도 하나 떨어졌다. 늙은 개는 빵과 함께 그 뿌리를 꿀꺽 삼켰다. 삼키자마자 개는 펄펄 뛰면서 놀고 짖으며 꼬리를 흔들기 시작했다. 즉시 건강을 되찾은 것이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그것을 보고 놀라워했다. 무엇으로 개를 낫게 한 거냐? 저한테 가는 뿌리가 두 개 있었는데요. 모든 병을 낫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개가 하나를 먹었네요. 그 무렵 황제의 딸이 병이 났고 황제는 온 도시와 마을에 포고문을 내려 딸을 고치는 사람에게 포상을 내리고 그가 총각이면 딸을 시집 보내겠다고 알렸다. 이반이 있는 시골에도 포고문이 내려왔다. 아버지와 어머니는 이반을 불러 그에게 말했다. 황제가 하신 말씀을 들었느냐? 너한테 가는 뿌리가 있다고 하지 않았느냐? 가서 황제의 딸을 고쳐줘라. 너도 평생 행복하게 살게 될 거다. 그렇게 하죠 뭐. 이반은 떠날 준비를 했다. 이반이 좋은 옷을 입고 현관 계단을 나서려는데 손이 굽은 여자 걸인이 서 있는 게 보였다. 내가 들으니 네가 병을 고친다며 내 손을 고쳐다오. 나는 혼자 신발도 신을 수가 없어. 이반이 말했다.
어쩔 수 없군. 그렇게 하지 뭐. 그는 가는 뿌리를 꺼내 거린에게 주고는 삼키라고 했다. 여자 거린은 가는 뿌리를 삼키고 건강해져 이제 손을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 이반의 부모가 황제에게 가는 이반을 배웅하러 나왔다가 그가 마지막 남은 뿌리를 거린에게 내주는 바람에 황제의 딸을 고칠 수 없게 되었다라는 소리를 듣고는 꾸짖기 시작했다. 비렁뱅이 여자는 불쌍하고 황제의 딸은 불쌍하지 않은 게냐? 듣고 보니 황제의 딸도 불쌍한 마음이 들었다. 그는 수레에 말을 메고 짚을 수레에 싣고는 떠나려고 앉았다. 어디 가는 거냐, 바보야? 황제의 딸을 고치러 가요. 너한테는 고칠 뿌리가 없지 않느냐? 그래도 할 수 없죠. 이렇게 하고는 이반은 말을 몰았다. 황제의 궁궐에 도착했는데 이반이 현관 계단에 발을 딛자마자 황제의 딸이 건강을 되찾았다. 황제는 기뻐하며 이반을 불러오라고 명하고 그에게 옷을 입히고 멋지게 치장을 해주었다. 자네가 내 사위가 되어주게. 그, 그렇게 하죠 뭐. 그가 말했다. 이반은 그렇게 공주와 결혼했다. 황제는 곧 숨을 거두었고 이반은 황제가 되었다. 그렇게 세 형제는 모두 황제가 되었다. 세 형제는 나라를 다스렸다. 큰형 세무은 잘 살았다. 그는 지푸라기로 만든 병사와 함께 진짜 병사도 모집했다. 그는 온 나라에 열 집마다 병사 한 명씩을 보내라고 명했다. 그리고 병사는 키가 크고 몸이 하얗고 얼굴이 깨끗해야 한다고 했다. 그런 병사를 많이 모집해 온갖 훈련을 시켰다. 무엇이든 그를 반대하면 세무은 병사들을 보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처지에 처리해버렸다. 그러니 모두가 그를 두려워했다. 머리에 떠오르기만 해도, 보고 눈짓만 해도 모든 것이 세무의 소유가 되었다. 그는 병사를 보내 필요한 것을 다 골라오고 날라오고 가져오게 했다. 배불뚝이 따라스도 잘 살았다. 이반에게서 얻은 돈을 탕진하지 않고 크게 불렸다. 그는 자기 왕국에서 훌륭하게 질서를 잡았다. 자기 집 궤짝 안에 돈을 쌓아두고 백성들에게서는 돈을 거두어 들였다. 사람에게 보드카에게도, 맥주에도, 결혼식에도, 장례식에도, 통행에도, 수피화에도, 각관에도, 주름장식에도 세금을 매겼다. 그는 자기가 원하는 모든 것을 손에 넣었다. 백성은 돈이 필요했기 때문에 돈을 얻으려고 그에게 모든 것을 가져왔고 일을 하러 왔다. 바보 이반도 괜찮게 살았다. 장인의 장례를 치르자마자 그는 황제의 의복을 벗어 궤짝에 넣어두라고 아내에게 주고는 다시 대마로 된 셔츠와 바지를 입고 수피화를 신고 일을 하러 나갔다. 갑갑해서 살 수가 없네. 배도 나오고 입맛도 없고 잠도 잘 안 오고. 어머니와 아버지, 누이 동생을 데려온 후 그는 다시 일을 하러 나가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말했다. 당신은 황제이십니다. 대신 하나가 와서 봉급 줄 돈이 없습니다. 라고 그에게 말했다. 어쩔 수 없지 뭐. 돈이 없으니 지불하지 마시오. 그럼 근무를 하지 않을 겁니다. 어떻게 하겠소. 그러라고 하시오. 근무를 하지 않으면 더 자유롭게 일을 할 수 있겠군. 거름을 내오라고 하시오. 거름은 많이 만들어 놓았을 테니. 어떤 사람이 재판을 해달라고 이반에게 왔다. 저 사람이 내 돈을 훔쳤습니다. 어쩌겠나. 돈이 필요했나 보군. 그렇게 해서 모두가 이반이 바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아내가 그에게 말했다. 사람들이 당신을 바보라고 해요. 하는 수 없지 뭐. 이반의 아내는 생각하고 또 생각했지만 그녀 역시 바보였다. 내가 어떻게 남편을 거역할 수 있겠어. 바늘 가는 곳에 실도 가는 거지. 그녀도 왕궁의 의복을 벗어 궤짝에 넣어두고 농아 시누이와 함께 일하는 것을 배우러 갔다. 그녀는 일하는 것을 배워 남편을 돕기 시작했다. 똑똑한 사람은 이반의 왕국을 모두 떠나고 하나같이 바보들만 남았다. 누구에게도 돈이 없었다. 그들은 살면서 일하며 자급자족했고 선량한 사람들도 먹여 살렸다. 여기까지 Just One ten Minutes 레프 톨스토이의 바보 이반 두 번째 시간 낭독했습니다.